남자 피부도 이제 자안하라.
피부 관리는 하고 싶은데 도무지 뭘 써야 될지 모르겠는 남성들을 위해 짠 하고 등장한 자안의 특별한 제안이 지금 시작됩니다. 와, 네.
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문시정.
대구한의대학교 안수빈입니다. 저희 학교 브랜드를 소개하게 되어 정말 영광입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 곳이 대구 한의대학교거든요. 바로 이곳에서 대구 한의대의 자랑, 대구 한의대의 대표 브랜드 자안. 그 중에서도 오늘 자안이 정말 지난 오월에 출시한 아주 따끈따끈한 신상을 저희가 이렇게 모셔왔습니다.
네.
<laughs>
<laughs> 연말이 되면 선물 뭘 사야 할지 항상 고민 많이 하시잖아요. 남자친구에게 선물, 또 남편을 위한 선물, 우리 아빠를 위한 선물로 제격인 자안옴므 포레스트 스킨케어 세트 소개해 드릴게요.
네, 우선 화된 성분이 굉장히 중요해서 한번 꼭 주목해서 보셨으면 좋겠는데요. 감나무, 또 초피나무, 호장근 뿌리 등 자연에서 온 탄닌 복합 추출물이 함유되어서, 어, 수렴작용과 피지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어.
그리고 또 청정 알프스에서 온 식물 추출물, 알파플롤 알파세범이 함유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그리고 히알루론산, 아데노신, 그리고 베타인, 알란토인 외에도 식약처 인증 미백 성분인 나이아신 아마이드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피부 톤 개선과 미백에 굉장히 좀 효과적이고요. 주근깨와 기미의 원인이 되는 멜라닌 색소 형성 억제에도 이 식약처 인증 미백 성분인 나이아신 아마이드가 굉장히 좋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
자, 우선 좀 청량한 블루 컬러가 돋보이지 않으세요?
네, 맞아요.
네. 자, 여기 저희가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어, 좀 굉장히 싱그럽고 약간 바닷가에 와 있는 듯한 느낌.
네.
음, 정말 아쿠아 블루가 저희 마음까지 좀 상쾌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오 종 구매를 하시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상자 안에 이렇게 오 종이 꽉꽉 채워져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스킨부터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백삼십 밀리리터짜리 본품도요. 어, 제 손이 사실 초등학교 삼 학년 정도의 작은 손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손에 딱 잡았을 때도 뭐 너무 크거나 작지도 않고요.
음. 음.
어, 일반적인 사각형 모양의 뭐 어떤 그 상자다, 어떤 통이다라고 하면 저희가 좀 잡기 불편하거나 미끄러질 수도 있거든요.
네, 그쵸.
그런데 네, 그립감이 너무 좋아요.
하지만 그립감이, 오.
어, 네, 이렇게 디자인까지요. 정말 한 손에 딱 잡히는 정말 촥 감기는 이런 우리 마음까지 세심하게 알아주는 디자인 하나하나까지 정말 감동입니다.
감동입니다.
네.
맞아요. <laughs> 그리고 보통 남성 화장품은 강하고 독하다고 생각들 많이 하시잖아요.
<laughs> 음, 네, 맞아요.
네. 하지만 건강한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자안의 브랜드 모토대로 자안옴므 역시 자연에서 온 추출물로 순하고 자극 없이 사용 가능하십니다.
아, 네. 그리고 흔히 그런 생각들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어, 남성 화장품이고 또 한방 화장품이기 때문에 향은 어떨까? 이렇게 궁금해하신 분들 네, 많으실 텐데요.
네. 궁금해 하시죠?
제가 한번, 음. 어, 정말 어떤 느낌이냐면요.
오.
스킨이 아니고 우리 굉장히 유명한 이런 남성 화장품 또는 남녀 공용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아쿠아 느낌이 정말 물씬 나는, 어, 청량한 향을 네, 가지고 있습니다.
아. 음.
진짜 여성인 제가 쓰고 싶을 정도. <laughs>
<laughs> 정말 향이 강하지 않고 은은한 향이 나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스킨 한번 다시 좀 보여드릴 텐데요. 제 손이 굉장히 좀 건조한 편이에요. 자, 그런데 이렇게 쭉 보세요. 너무 묵지도 않고, 음, 약간 요 수분감이 굉장히 촉촉하고요. 음, 약간 에센스, 아까 왜 좋은 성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일반 우리가 스킨 발랐을 때 그냥 단순하게 그냥 가볍기만 하고 흐르는 느낌이 아니라 내 피부에 쫀쫀하게 세포 하나하나를 좀 감싸주는, 네, 네, 에센스 느낌이 조금 있습니다.
와. 오. 아. 어, 그런 에센스 느낌.
사실 남성 피부가요, 여성들보다 조금 피부가 더 두껍고 피지 분비량도 네 배 이상 좀 많기 때문에 이렇게 좀 수분감이 뛰어난 제품을 골라야 되거든요.
오.
이 자안 옴므 스킨케어는 아주 산뜻하면서도 이렇게 모공 수렴과 피지 조절에 도움을 주니까 꼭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오. 그리고 남성분들은 매일 아침에 하시는 게 있잖아요.
음. 어, 맞아요. 바로 면도.
네, 면도.
음, 음.
이게 참 피부에 많은 자극을 줍니다. 면도기가 지나간 자리에 뾰루지, 그리고 트러블 등 빨갛게 염증이 올라오잖아요. 남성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다들 경험하셨을 거예요.
네, 맞습니다. 요렇게 스킨으로 피부결을 정돈한 다음에 이제 정말 로션을 좀 발라주면 좋은데요. 자, 로션도 조금 사실 기대가 돼요.
네.
사실 스킨만 발라도요, 굉장히 이렇게 은은한데 여기에 어떤, 네, 어떤 느낌일지.
로션까지.
와!
오.
약간 정말 이렇게 크림 느낌이에요. 이렇게 생크림 느낌? 음, 음, 음.
아, 정말 촉촉하네요.
오, 네.
와.
자, 네. 지금 이렇게 굉장히 부드러운 발림성, 그리고 촉촉한 마무리를 로션이 좀 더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요, 어떤 유분기가 막 번들거리는 그런 게 아니고요. 정말로 내 피부가 은은하게 그리고 윤기 있게 그렇게 만들어주거든요.
어,
음, 네, 우리 사실 이렇게 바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맞아요.
네. 지우는 게 또 중요하죠.
또 씻어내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
네, 남성분들이 뭐 화장을 많이 하시진 않지만 요즘에는 남성분들도 비비크림도 바르시고, 네, 맞아요.
네, 그쵸. 다 관리하는 시대잖아요.
다 관리하는 시대잖아요. 우리가 차콜 클렌징 바가 있기 때문에 클렌징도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 네.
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차콜 클렌징 바 구십 그램 증정이 되는 그 제품이고요.
음.
보시면 각, 네, 네, 각인도 되게 이쁘게 되어 있어요.
자안, 그쵸, 이렇게. 네. <laughs>
먼저 처음에 딱 만졌을 때는 정말 굉장히 두께감이 있고 딱딱한 그런 비누 느낌이고요.
음.
거품을 내보면
어.
우와, 거품이 되게 잘 나는 것 같아요. 오.
지금 뽀득뽀득.
네, 소리 들리실까요?
<laughs> 네, 소리 들리거든요.
<laughs> 오,
음. 그리고 지금 몇 번 비누를 문지르지 않았는데, 그쵸?
거품이 <gasps>
손으로 이렇게 하니까 거품이 이렇게 지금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거품의 느낌 좀 알려주세요. 어때요?
정말 풍성한 생크림 느낌. 어, 이걸 얼굴에 발라서 세안을 하면은 굉장히 잘 씻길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음. 네, 굉장히 입자가 좀 고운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이제 연말이 좀 다가오잖아요. 뭐 회식 자리도 많으실 거고요. 또 야근에 뭐 음주, 또 흡연까지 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쵸.
피부는 막 살려달라고 정말 비명을 지르고 <laughs> 있습니다.
<laughs>
자, 남자가 무슨 피부 관리야 라고 하는 시대 이미 지났습니다. 우리 남친, 또 남편, 남사친들 꿀피부로 가는 지름길, 바로 오늘 보여드린 자안옴므 포레스트 세트입니다.
네.
네.
그리고 제 주변에는 오빠, 아, 제 주변에 오빠나 남동생이 있는 친구 집에 놀러를 가잖아요.
음.
그러면 막 누나나 여동생 화장대에 가가지고 아무 화장품이나 바르시는 분들을 제가 종종 봤거든요.
오. 어, 맞아요. 제 주변에도요, 어, 화장품 그냥 없이, 어, 부인 화장대에서 이렇게 아무거나 이렇게 바르시기도 하세요.
네. 어, 맞아요.
그런데, 어, 말씀드렸던 것처럼 남성과 여성의 피부 다르기 때문에 아무거나 바르시면 안 되고요.
음,
꼭 자안옴므 포레스트 스킨케어로 정말 간편하고 스마트하게 피부 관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정말 꿀광 피부로 사랑받는 남친, 또 사랑받는 <laughs> 남편, 그런 되시는 급행열차 얼른 타시기 바랄게요.
네.
네, 지금까지 쇼호스트 문시정.
안수빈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